대발이랑 안전운전의 대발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주차하실 때에 좌우 간격을 맞추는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맞추시기가 어렵다 보니까 회원님들께서 많이 어려워하시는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좌우 간격을 보다 쉽고 빠르게 맞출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칸에 넣을 때에 들어가면서 수정하시거나 아니면 나와서 수정해 놓고 들어가시는 방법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대발이 영상을 보시면서 그래도 잘 모르시겠다 하는 분들은 댓글로 어떠한 부분이 어렵고 잘 안되는지에 대해 다시 한번 더 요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주차칸의 왼쪽 좌측편 부분과 붙여보았는데요. 이런 식으로 왼쪽 편이 가까이에 붙어 들어갈 때, 예, 오른편과 가까이 붙어 들어갈 때 방법은 똑같습니다. 나가면서 수정해 놓고 들어가시거나 들어가시면서 수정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왼쪽 선과 너무 가깝고 너무 가깝다 못해 밟고 있습니다. 그러면 들어가시면서 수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어, 우측을 넓다 보니까 우측 공간으로 조금 더 붙여야 되겠죠. 그러면 핸들을 우측편으로 끝까지 감아 봅니다. 감으시면서 천천히 좌우 간격 맞을 때까지 들어가시는 거예요. 항상 대발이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좌측편 선과 좌측편 엉덩이, 우측편 선과 우측편 엉덩이의 간격이 비슷해질 즈음 머리 기울어져 있는 방향으로 핸들을 끝까지 감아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좌우 간격이 맞다. 그러면 핸들은 정위치를 해서 천천히 후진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크게 어려운 거 없죠. 또다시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기 이전에 이번에도 좌측편과 많이 붙어 있는데요. 어, 들어가시면서 수정하는 방법 해봤으니까 나가면서 한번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우측편이 넓기 때문에 기어는 후진기어로 변속하기보다 전진기어로 변속해 놓고 앞을 조금 붙여봅니다. 이때 어디까지 나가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거울을 보면서 맞춘다고 맞추지만 사실 대발이도 어려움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나가면서 붙여보시는 거예요. 우측편으로 조금 붙이셨다 그러면 핸들은 반대편으로 끝까지 감으면서 보조미러 속에 보이는 주차칸과 우리 차량과의 폭을 보시는 거예요. 그렇게 큰 변화가 없다. 또다시 한 번 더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좌우 공간이 조금 비슷해졌다 싶으시면 천천히 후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차하실 때는 반드시 브레이크 페달만 뗐다 밟았다 사용해 주셔야 되는데 가속 페달은 가급적 사용하시지 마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발이랑 안전운전의 대발이었습니다. 어라? 주차를 한다고 좌우 간격을 잘 맞추어서 주차를 했는데 세상에 분명히 보조미러 속에 간격을 잘 맞추고 주차를 했다라고 했는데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이야, 왼쪽으로 많이 붙었네. 보신 것처럼 주차를 보조미러 속에 보이는 주차선과 간격을 잘 맞추어서 한다라고 했지만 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지, 보조거울은 볼록하게 생겨 있기 때문에 우리 차량과 주차선이 맞아 보이는 것 같이 보이기도 하지만 조금 휘어져 있는 것을 착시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좀 더 이제 능숙하게 거울 보시는 것을.
네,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것을 발견했을 때에는 그냥 가지 마시고 반드시 차량의 주차 공간을 서로 맞추어서 다시 주차하시고 이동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대발이랑 안전운전의 대발이었습니다.